여러분 안녕하세요. 특별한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행복한 엄마 이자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전정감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책 우리 아이 왜 이럴까? 에서 125페이지부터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감각이라고 할 때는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이렇게 5가지에 대해서 익숙하실 텐데요. 이거 말고도 전정감각과 고유수용성 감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전정감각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전정감각은 이 땅, 지표면에 대해서 우리의 머리나 몸이 어떤 위치에 놓여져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머리와 목, 몸으로부터 움직임이나 균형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 정보를 뇌로 전달하고 뇌에서는 우리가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도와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전정감각이 해주는 거는 우리가 움직이는지 서 있는지 혹은 사물이 움직이는지 정지되어 있는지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어느 정도의 속도로 가는지에 대한 정보를 다 알려줘요. 이런 자극을 주는 건 바로 중력이에요. 이런 몸의 움직임에 대한 정보는 가장 원시적인 시대로 돌아갔을 때 먹이를 구하거나 적을 만났을 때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이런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바로 생존과 관련된 감각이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감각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몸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은 촉각적인 편안함이나 음식에 대한 욕구, 엄마와 아이 사이의 애착보다도 더 강력한 욕구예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전정감각이 감각통합의 가장 중요한 요소거든요. 감각통합을 담당하는 요소예요. 다른 감각들은 전정감각의 정보를 근거로 해서 정보 처리를 하게 돼요. 전정감각을 바탕으로 해서 시지각 처리를 하고 청지각도 마찬가지고 모든 감각들이 전정감각의 도움이 없이는 제대로 정보 처리가 어렵게 되거든요. 즉, 전정감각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다른 감각도 부정확하게 작동이 돼요. 예를 들면 전정감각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자신의 위치 파악이나 움직임의 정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사물을 바라보는 것, 정확하게 응시하는 것도 어렵고요. 굉장히 불안정해지고요. 시선을 추적하거나 자신이 움직일 때 고정된 물체를 바라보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져요. 전정감각은 귀 안에 있거든요.
귀 안에 와우부랑 전정부가 있는데 와우부는 소리를 주로 처리하는 곳이고요. 전정부는 몸의 움직임, 균형 이런 것들을 담당하게 돼요. 근데 전정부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면 와우부에서도 정보 처리가 온전하지 않게 되거든요. 결국 시지각, 청지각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준다는 의미죠. 그래서 결국은 언어 발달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 언어 발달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대화, 그리고 읽고 쓰기에도 어려움이 생긴다는 의미죠. 그리고 추상적인 사고 능력을 하기 위해서는 전정감각이 제대로 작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전정감각은 가장 기본적인 감각이면서도 다른 감각들이 제대로 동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움직임이라는 거는 우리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전정감각에 문제가 있으면 움직임에 대한 정보 조절이나 정보 처리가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시키거나 정서적으로 안정을 시키는 거에도 어려움이 생기게 될 수 있죠. 전정감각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번에는 전정감각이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